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수치스럽고도 슬펐던 하루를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저는 올해 예순일곱 살 박순자라고 합니다. 며느리와 오랜 시간 가족처럼 지내왔다고 믿었고 그 아이 역시 저를 친정엄마처럼 따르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 마트에서 정말 참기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아 그만 바지에 실수를 하고 말았는데 그걸 본 제 며느리 아무 말 없이 저를 두고 도망치듯 자리를 떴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저는 그 아이와 인연을 끊었습니다. 피보다 진한 건 결국 함께한 시간과 마음이라는 걸 저는 그날 처음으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이 채널은 당신의 삶과 닮은 이야기들을 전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사연으로 당신의 하루를 책임지겠습니다. 그날의 마트 풍경은 평소와 다르게 없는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볕은 부드럽게 내리쬐었고 나는 장바구니를 끌며 천천히 채소 코너를 지나 우유 진열대로 향하고 있었지요. 언제부턴가 다리가 점점 더 시큰거리고 힘이 빠져 오래 서 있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지던 요즘이었지만 그래도 나는 일부러라도 움직이며 몸을 쓰려 애쓰고 있었습니다. 가만히만 있으면 생각이 많아지고 또 생각이 많아지면 자꾸만 눈물이 고이거든요. 누구의 어머니로만 불리다 보니 정작 내 이름 석자는 나조차 입에 올리는 일이 드물어졌습니다. 아들만 둘 낳고 남편은 오래전에 떠났고 지금은 첫째 아들과 며느리, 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나름 손녀 키우는 재미에 사는 하루하루였고 며느리와도 꽤 사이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했어요. 가끔은 서로 부딪히는 일도 있었지만 그건 가족이니까 당연한 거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모든 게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내가 아무 말 없이 속으로 삭이고 이해하고 넘겼던 순간들이 마치 폭발하듯 길시에 무너져버리는 날이었지요. 문제는 그날따라 아랫배가 유독 묵직하게 아팠던 거였습니다. 평소 과민성 방광 때문에 조금만 긴장하거나 차가운 곳에 오래 있으면 참기 힘들 정도로 소변이 급했는데 하필 마트에 갔을 때 신호가 온 겁니다. 아들 내외와 같이 장을 보러 갔던 날이었어요. 나는 며느리에게 조용히 화장실 좀 다녀오겠다 말하고 급히 화장실 쪽으로 걸어갔죠. 그런데 순간 다리에 힘이 풀리고 말았습니다. 의도한 것도 아닌데 너무 급하게 신호가 와서 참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그만 바지에 실례를 해버리고 말았어요. 그 상황은 정말 말로 다 못할 만큼 수치스럽고 창피한 일이었지요. 누군가가 나를 봤을까 두리번거리던 찰나 며느리가 먼 발치에서 내 쪽을 보고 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난 며느리가 다가올 줄 알았어요. 놀랐겠지만 그래도 내 편이 되어줄 줄 알았지요. 하지만 그녀는, 아니 며느리는 나를 쳐다본 채로 고개를 돌리고는 그 자리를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 찰나의 순간 나는 마치 누군가에게 따귀를 맞은 것처럼 얼얼했습니다. 그녀가 등을 돌리는 뒷모습을 보며 나는 순간적으로 온몸이 식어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누군가는 도와주려 했지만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어요. 아들이 달려와서 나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다정한 말 한마디 없이 어머니, 이게 뭐예요? 하는 그 한마디. 그 말이 더 아팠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차 안에서 며느리는 아무 말이 없었고 나는 혼자 뒷좌석에서 울음을 삼키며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한 번의 사고가 우리 가족 사이를 돌이킬 수 없는 곳으로 데려갔습니다. 그 후로 며느리는 나를 대하는 눈빛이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마치 더 이상 창피한 장면을 반복하지 말라는 듯한 차가운 거리감이 느껴졌어요. 같이 사는 집안에서 마주칠 때마다 미묘한 기류가 흘렀고 손녀가 나를 부르며 달려오면 며느리는 괜히 아이를 데리고 들어가 버리기 일쑤였지요. 나는 말없이 참았고 속으로만 곱씹으며 그렇게 시간을 버텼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인내에도 끝이 있었고 결국 나는 어느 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이 며느리와 이제는 인연을 끊어야겠다는 결심. 그 결심은 생각보다 훨씬 차가웠고 동시에 홀가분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를 수치심에 빠뜨리는 사람과는 같은 공간에서 숨을 쉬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그날 마트에서 벌어진 그 끔찍한 기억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내 삶을 조금씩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진짜로 지키고 싶은 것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되었지요. 그렇게 나와 며느리의 긴 이야기, 그 첫 장이 열리기 시작한 겁니다. 며느리와 인연을 끊고 집으로 돌아오던 날, 나는 스스로에게 말을 걸지도 못한 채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길 위를 흐르던 자동차 불빛들이 어지럽게 스쳐 지나갔고 내 마음속에서는 무언가가 천천히 무너지고 있었지요. 나를 가족이라고 부르던 아이가 그토록 차갑게 나를 등졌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기엔 아직 내 마음이 준비되지 않았던 겁니다. 사람이 창피하다는 감정을 느낀다는 건 그래도 자존심이 남아있다는 증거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날 마트에서 나는 자존심이며 체면이며 모든 걸 다 내려놓은 채 그저 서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옷이 젖었다는 사실보다 내 손을 잡아주지 않았다는 그 행동이 더 참기 힘들 정도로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나는 그날 이후로 스스로를 점점 잃어갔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거울을 들여다보며 도대체 내가 어떤 사람인가 되묻곤 했습니다. 나란 사람은 왜 이렇게까지 모욕을 견뎌야 하는지, 왜 침묵해야만 하는지. 며칠 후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익숙한 목소리였지만 그 안에 담긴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낯설기 그지없었습니다. 엄마, 며느리가 많이 놀랐대. 그런 상황이 올 줄 몰랐고 당황해서 그랬다고 하더라고. 진심으로 미안해하고 있어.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마음속 어딘가가 싸늘하게 식는 것을 느꼈습니다. 당황했다는 이유 하나로 가족을 마트 한복판에 홀로 남겨둔 사람이 용서받을 수 있다는 말이었겠지요. 나는 아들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아이가 당황했던 것처럼 나는 상처받았다. 내 아내가 놀랐다고 말하기 전에 너는 나에게 괜찮냐고 묻는 게 먼저였어야 하지 않니? 내 말에 아들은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 침묵이 더 깊게 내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어쩌면 그 순간 나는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아들에겐 더 이상 나는 우선순위가 아니었다는 걸요. 며느리와의 평화가 어머니의 상처보다 중요해졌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죠. 그 후로 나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연락을 기다리지 않기로, 더 이상 내 존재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기로요.
부엌 찬장에서 며느리가 사다 놓은 그릇들을 정리하고 식탁 위에 가족 사진도 조용히 서랍에 넣었습니다. 그것들은 추억이라기보다는 내게 상처를 상기시키는 물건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나는 다시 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잊고 살았던 내 이름을 조용히 되뇌어 보았습니다. 박순자. 참 오랜만에 입 밖으로 꺼내본 이름이었습니다. 내가 살아온 모든 시간 동안 나는 누구의 엄마였고, 누구의 시어머니였고, 누군가의 아내였지만 정작 나 자신의 이름은 한 번도 소중히 불러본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나를 바라보며 이름을 불러주기로 했습니다. 마치 내 안에 잊혀진 존재를 다시 깨우는 의식처럼요. 박순자, 잘 살아보자. 누가 뭐래도 나는 나고 이제부터는 나를 지켜야 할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라는 걸 잊지 않겠다고 스스로 다짐했습니다. 혼자라는 외로움은 여전하지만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않는다는 해방감도 동시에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야 조금씩 내 삶을 되찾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자주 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눈물이 나오는 이유를 굳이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감정이라는 것이 물처럼 넘쳐 흐를 때가 있더군요. 젊은 시절엔 억척스럽게 살아오느라 눈물조차 아까웠는데 이제는 울음이 먼저이고 이유는 나중이었습니다. 아침마다 세수를 하다가 물에 젖은 얼굴 위로 또다시 눈물이 흐르고 혼잣말처럼 중얼거리다가도 목이 메이고 말았습니다. 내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었기에 이 나이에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지, 며느리 하나 잘못 봤다고 이렇게까지 모멸감을 느껴야 하는지 끝없이 되묻게 되었지요. 그날 그 애가 도망간 게 내 존재가 부끄러웠기 때문일까. 내가 나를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말수가 줄고 텔레비전을 틀어놔도 무슨 말인지 들어오지 않았고 밖에 나가는 일도 거의 없었습니다. 마트는 당연히 발길을 끊었고 동네 약국조차 나를 알아보는 사람과 마주칠까봐 멀리하게 되었지요. 가끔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지만 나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 아이가 진심으로 미안한지 아니면 그냥 며느리의 말만 대신 전하는 건지.
이젠 듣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자 오히려 차분해졌습니다. 너무 아프면 감각이 무뎌지듯이, 너무 외로우면 체념이 익숙해지더군요. 그럴수록 내 안에 나라는 사람이 자꾸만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래도 잘 살았잖아. 너는 참아왔고, 견뎠고, 사랑하려고 애썼잖아. 나는 내가 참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평생 남을 먼저 생각하며 살아왔고, 늘 손해보는 길을 택해왔고, 집안일, 살림, 손자 돌보기까지 뭐 하나 거른 적이 없었는데, 단 한 번의 실수로, 단 한 번의 약함으로 나는 버림받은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며느리는 내게 한마디 사과도 없었고, 아들은 그저 중간자 입장에서 사태를 정리하려 했습니다. 누구 하나 나를 진심으로 엄마라고 불러주지 않았습니다. 다들 문제의 원인을 따졌을 뿐, 그 중심에 있던 내 감정은 아무도 들여다보지 않았던 겁니다. 내가 그날 마트에서 실수를 한 건 사실입니다. 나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창피하게 느낀 사람이 나보다 며느리였다는 게 너무 아프고 참담했습니다. 내가 한때는 이 집안의 어른이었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없어도 되는 사람이 된 걸까? 내가 느낀 건 서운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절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절망이 나를 더 외롭게 만들었고 나를 점점 더 깊은 어둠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 나는 조금씩 빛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건 잊고 지냈던 친구들의 얼굴이었습니다. 전화 한 통 걸지 않고 살았던 그 시절의 사람들. 젊은 날 함께 웃고 울던 이름들. 내가 가족이라는 이름에 묶여 살면서 놓쳐버렸던 진짜 내 편들이었습니다. 그 중 하나, 무려 사십 년 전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친구에게서 문득 연락이 왔습니다. 그날의 전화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야, 너 맞지? 나 성유고 박춘자야. 혹시 아직 이 번호 쓰니? 내가 널 진짜 백 번도 넘게 생각했어.
나는 수화기를 붙은 채 한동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입을 뗐을 땐 이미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지요. 춘자야, 나 진짜 내 목소리 들으니까 살 것 같아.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 내 이야기를 묻지 않아도 안아주는 사람. 그 존재 하나로 나는 무너졌던 마음을 조금씩 다시 세울 수 있었습니다. 나는 춘자와의 통화에서 며느리와 있었던 일을 말했습니다. 야, 네가 그 마트에서 그런 일을 당했단 말이야? 춘자의 목소리는 놀라움 반, 분노 반이었습니다. 나는 겨우 숨을 고르고 중간중간 말을 잇지 못하면서도 그날의 일을 들려줬습니다. 차마 입에 올리기조차 부끄러웠던 내 이야기를 이 친구는 한 번도 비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마음을 내가 설명하기도 전에 다 알아주는 듯한 눈치였습니다. 그 애는 사람이 안 됐다. 아니, 됐다가도 다시 망가진 거야. 너한텐 정말 미안한 말이지만 그건 며느리 노릇 이전에 인간으로서 하면 안 되는 짓이야. 나는 그 말을 듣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아무도 내 편을 들어준 적이 없던 그 사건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내 마음에 진짜 연고를 발라준 말이었거든요. 마치 상처에 따뜻한 수건을 덮듯이 춘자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렇게 내 가슴을 다독여 주었습니다. 춘자와의 통화 이후 나는 세상이 조금 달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에게 받은 상처가 사라진 건 아니지만 그 상처를 품고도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내가 아직 누군가와 웃을 수 있다는 것도 처음으로 실감할 수 있었지요. 그날 이후 우리는 매일 통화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잘 잤냐는 메시지가 와 있었고, 저녁이 되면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나눴습니다. 어떤 날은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를 꺼내며 서로의 이름을 부르다 웃음을 터뜨렸고, 어떤 날은 내가 울면 춘자가 같이 울어주기도 했습니다. 춘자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너 아직도 약사 면허 있잖아. 아직 건강도 괜찮고 그럼 우리 같이 뭐라도 해볼까. 순간 나는 움찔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도 쉽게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한참을 망설이다 겨우 입을 열었지요. 내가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싶어. 마트도 못 가는 사람이 다시 뭘 시작한다는 게 너무 먼 이야기 같아.
그랬더니 춘자가 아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너 나랑 같이 사람들한테 약 상담해주고 건강한 밥상 강의하는 거 어때? 우리 둘이서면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 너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단단한 사람이야. 단지 지금 너무 혼자였을 뿐이야. 그 순간 나는 이상하게 용기가 났습니다. 춘자의 말처럼 나는 지금까지 혼자였던 겁니다. 그리고 그 혼자라는 외로움이 나를 작고 약한 사람으로 만든 거였지요. 며느리에게 외면당했던 나는 춘자의 손을 잡고 아주 작은 새로운 시작을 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우리는 동네 복지관에서 노년기 건강상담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춘자는 음식과 생활습관, 나는 약과 몸에 대한 지식을 나눴습니다. 처음엔 한두 명 오던 강의였는데 점점 입소문이 나더니 열 명, 스무 명으로 늘어났고 나중엔 동네 어르신들이 우리 강의 날만 손꼽아 기다릴 정도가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하더군요. 선생님 덕분에 고혈압 약 용량 잘못 먹던 거 바로 잡았어요. 덕분에 제 남편이 한 달 만에 컨디션 되찾았어요. 그 말들을 들을 때마다 내 안에 숨죽였던 내 자신이 다시 깨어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나는 다시 세상에 나아갔습니다. 나를 부끄러워하던 며느리와는 여전히 연락을 끊고 지냈지만 그게 더 이상 상처로 남지 않게 되었지요. 왜냐면 나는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들과 다시 만났고 나를 존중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춘자가 한 말은 내 인생의 좌우명이 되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든 다시 피어날 수 있어. 심지어 마지막 겨울 같던 계절에도 우리는 다시 꽃을 피울 수 있어. 그 말을 품고 사니 나는 다시 햇볕을 쬐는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날도 평소처럼 복지관에서 건강 상담을 마치고 춘자랑 시장길을 천천히 걷고 있었습니다. 가지가 한창 맛있게 나올 때라며 춘자가 한 단 사가라는데 내가 손사래를 치며 웃던 그 순간이었죠. 휴대폰이 진동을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을 본 순간 나는 한 걸음에 멈춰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며느리라는 이름 석자가 아직도 내 연락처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것도, 그 이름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 깊은 곳이 저릿해진다는 것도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춘자가 눈치를 챘는지 조용히 옆으로 비켜섰고 나는 손이 떨리는 상태로 통화를 받았습니다. 어머니. 낯익은 목소리. 하지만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지난날 마트에서 나를 두고 떠나던 그 뒷모습 이후 우린 한 번도 목소리를 나눈 적이 없었으니까요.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며느리는 한참을 울기만 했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왜 이제야 전화했는지 나는 묻지 않았습니다. 말을 꺼내기도 전에 눈물이 먼저 가득 차올랐기 때문이죠. 한동안 며느리의 울음만 들리던 통화 속에서 내가 겨우 꺼낸 첫 마디는 이거였습니다. 왜 지금에서야? 그 말엔 수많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왜 그날 나를 두고 도망쳤는지, 왜 그렇게 수치심을 줬는지, 왜 나를 사람 대하듯 대하지 않았는지. 며느리는 말했다고 했습니다. 그날 이후 잠도 못 자고 자책도 했다고. 하지만 미안하다는 말을 꺼낼 용기가 없었다고요. 어머니, 그날 제가 도망친 건 부끄러워서였어요. 어머니가 아니라 제가 너무 부끄러웠어. 근데 그게 더 큰 잘못이란 걸 이제야 알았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지만 가슴은 쉽게 허락해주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의 행동이 누군가에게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기는지 그 무게는 겪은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날 밤 나는 혼자 앉아 오랫동안 생각했습니다. 며느리와 다시 예전처럼 지낼 수 있을까? 아들과 손자 얼굴을 다시 볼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생각 끝에 늘 도달하는 지점은 같았습니다. 나는 나를 지켜야 한다. 춘자에게 털어놨습니다. 며느리의 연락이 왔고 사과를 했다고. 춘자는 조용히 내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용서하는 건 내 몫이야. 하지만 용서한다고 했어. 다시 옛날로 돌아가야 하는 건 아니야. 그 말이 나를 지탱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나는 며느리에게 문자 한 통을 보냈습니다. 그간 마음고생했을 거라는 말과 함께 나는 괜찮다고, 내 삶은 이제 잘 흘러가고 있다고. 그리고 마지막에 덧붙였지요. 그러니 너도 내 삶을 잘 살아라. 내게 다시 오려 하지 말고 그저 너도 잘 살면 된다. 그게 내 마지막 대답이었습니다. 이후로 며느리와 연락을 끊었습니다. 그 결정이 냉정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날 이후 비로소 나 자신을 위해 처음으로 온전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이제 나는 누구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누구의 비난도 견뎌내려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은 나를 감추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꺼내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춘자와 함께 웃고 떠드는 하루하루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된 이야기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인연이란 다시 마주쳐도 나를 아프게 하는 관계가 아니라 다시 마주쳐서 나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사람과 맺어지는 겁니다. 나의 판단이 잘못된 판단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가 된 지금의 나는 너무 행복합니다. 긴 시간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행복이 찾아오길 바랍니다.